세메가 없다. 검도를 진지하게 하다 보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작년 9월경 타나베 선생님으로부터 세메가 없다는 말을 듣고 처음으로 세메가 뭔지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선생님께서 세메에 대한 많은 자료들을 보내주셨고 이를 토대로 도장분들과 머리를 짜내며 세메를 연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세메와 타메에 대한 기초를 배우기 위해 동료들과 일본을 찾았습니다. 반가운 히로 학원 다시 찾아왔습니다. 쌍동관 친구들과 또 함께 왔는데요. 아쉽게도 운동을 하지 못하고.
저는 오늘 그냥 참관만 하는 걸로.
이걸로 발 구를 수 있어?
이렇게 또 히로 학원과 제 상동간이 끈끈한 유대를 관계 갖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저는 빠지게 됐지만.
공격에 대해 생각합시다. 오늘은 모두 함께 생각합시다.
みんなで。
가장 먼저 가르쳐 주신 건 검세메, 즉 검선을 사용해 세메하는 방법이었는데요.
刀は一番切れるところがここ。切るっていうことが一つ必要。で、今日は攻めなんですけど、私が考えているところが赤いライン、レッドライン。構えた時にこのラインが上から持つとこうなる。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향하게 합니다.
わざとちょっと近いところで、ここからこうじゃなくて上にスッスッ。
가장 기초적인 방법은 상대를 향해 앞으로 압박해가며 상대의 중심을 수직으로 베어내는 방법이었습니다.
下に、
위에서 아래로.
ここからこれがまず大事なところ。外側がこの左目についてると、相手が真ん中、相手が真ん中だけど全然問題なくて、自分の間合いってわかる？上にグッグッ。
일본의 중단세는 청한세가 기본이기 때문에 가볍게 상대의 중심을 수직으로 베어내면 자연스럽게 상대가 눈치채지 못하고 중심선이 훤히 뚫리게 되는 구조였습니다.
この状態からグッ。
상대를 압박하는 순간마다 조금씩 중심을 베어내는 그 느낌은 실제로 경험해보지 않으면 그 무서움을 알 수가 없습니다.
ダメなのはこういうのだ。
심지어 타돌 전 마지막 순간 상대의 중심을 베어낼 수만 있다면 상대가 아무리 중단을 지키고 있어도 공격하는 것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힘을 빼고.
中心一歩。
한 발.
ここは出さない。
여기서
このままスッ。
아, 쓱. 오.
今のは
지금은 one two.
one two one
아, 한 발에.
one two。
오.
これもできる。
쓱, 쓱. 어, 괜찮은데요?
그리고 세메보다 먼저 배웠던 타메. 타메는 힘의 축적이자 기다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타메는 세메를 한 후 바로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기력을 충분히 모은 채로 기회가 오기 전까지의 기다림을 말한다고 합니다.
攻める。我慢。これ我慢。我慢して動くところで前に。我慢して相手が動く瞬間に
참고 상대가 움직이는 순간에
勇気を持って前に出る。下がらない、引かない。
물러서지 않을래?
이 타메에 필요한 전제 조건은 바로 왼발과 왼손 그리고 왼쪽 골반이었습니다. 왼발이 타돌 전처럼 뒤꿈치가 들린 상태에서도 오른발로 아에 이오우를 쓸 수 있을 만큼 왼발에 많은 힘과 중심이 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そう そ
움직이면 안 되고. 오.
う。
쥐날 것 같아.
아,
쥐난다, 쥐난다.
진짜 지날 것 같아.
오, 오.
おそこがこういうところです。これで最後に
ひらがなも同じですか？
同じです。
おー。
아, カタカナですか？
あ、カタカナ。あ。
もう何でもいいんだよ。何でもよくて、この A、B、C、D、何でも OK。
ああ。うん。
左足の、これダメ。
左足체중이
これダメ。こう。このライン。
このライン라인이 제대로 지지해야
このライン。
左がちゃんとしてれば、ここでこう動ける。
スターが何ですか？
一番力が入るところ。
이렇게 힘이 가야 되나 봐.
이렇게. 그래야 글씨 쓰기가 가능하다.
左腰。
左腰。
左腰。意識は、スタートは腰。打つ。
또한 항상 발보다 왼쪽 코시가 먼저 움직여야 하며 코시, 아시, 우대, 즉 골반, 다리, 손 순으로 움직여야 한다고 합니다.
One, two。
One, two,
One で手じゃなくて。
one.
オッケー、そうそうそう。
오, 우등생.
で、
엄청 힘들다 이렇게 하니까. 왼손 역시 생각보다 엄청 강한 텐션을 유지해야 했는데요. 왼손으로만 벽에 기댄 채 온 체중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힘이 필요했습니다.
左手だけで、
왼손만으로 지키고 팔 발을 들었어요.
ここで、ここに、グッとした状態、ここが一番力が入る。
え
こことここ、あと足。
え <laughs> 可能ですか？
可能です。多少だと。
ああ、おー。
왼손에 힘
그래도 잘하는데?
그리고 타메는 결정적으로 참을성에 가까운 느낌이었습니다. 검도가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이 타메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세메를 터득하여 앞으로 검세메, 몸세메, 기세메를 통해 압박을 해도 결국 참지 못하고 기회가 아닐 때 타돌해버리면 앞서서 했던 세메가 쓸모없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二宮先生が動いたら、
참다가 움직이면 움직이라는 건가?
こっちの動きを見て動く。
세메해오는 상대에게 놀라 에라 모르겠다 공격해버리는 것은 세메와 타메가 둘 다 부족한 것이고, 내가 세메해놓고도 불안함에 상대의 반응을 보지 못하고 쳐버리는 것은 세메는 했지만 타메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것이죠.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상대가 중심을 지키고 있는 검에 몸이 걸리게 되거나 허공을 때리게 됩니다.
おう、
호큐가
呼吸はストップ。
또한 세메가 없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타돌 전에 세메가 없게 되면 상대의 평정심과 검선을 제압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 아무리 빠른 공격을 한다 한들 초심자가 중단만 잡고 있어도 목에 검이 걸리게 되는 것이죠.
거의 눈치 게임인데요.
자, 오늘은 세메와 타메의 연습 방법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牽制が 中指ぐらい。
일본과 한국의 강자들을 차례로 오가며 만나본 바 세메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분명히 엄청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세메와 타메를 연습해서 보다 깊은 검도 라이프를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Hogucouple이었습니다.
오, 좀 빨라졌네. 오, 잘하는데? 잘한다, 잘한다.
아, 여기가 모이는 느낌까지.
오.
わしっかり。ベンチプレス。
난 줄 몰랐어.
견갑골이 모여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